성령의 아홉 가지 기적의 은사. 전쟁에서는 무기가 좋아야 승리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은사적 교회가 성장하고 전통적 교회가 쇠퇴하는 이유는 은사적 교회의 영적 무기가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일부 전통적 교회나 신자 중에는 기적은 사도시대에 중지되었다는 잘못된 기적 중지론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생활의 은사는 방어무기이고 기적의 은사는 공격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은사들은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서로를 섬기기 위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예수님의 성품이라면 성령의 은사는 예수님이 행하신 능력입니다. 신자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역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홉 가지 기적의 은사 또는 기적 행하는 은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은사들은 학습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전염됩니다. 첫째와 둘째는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입니다. 지혜의 말씀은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고 삶에 적용하는 은사이고, 지식의 말씀은 순간적으로 숨겨진 과거나 현재의 일을 알아맞히는 은사를 말합니다. 셋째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을 넘어 특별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기적을 기대하는 믿음을 말합니다. 넷째는 병들 고치는 은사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각종 질병을 치유하는 은사입니다. 다섯째는 능력들 행함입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으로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축사 능력도 포함됩니다. 여섯째는 예언함입니다. 미래의 일을 미리 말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하여 위로, 권면, 훈계, 책망의 말씀을 전하는 은사입니다. 일곱째는 영들 분별함입니다. 어떤 영이 하나님께 속한 영인지 거짓된 영인지 분별하는 은사입니다. 마지막 여덟째와 아홉째는 각종 방언 말함과 방언들 통역함입니다. 방언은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영적인 언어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은사이며, 방언 통역은 그 방언의 의미를 해석하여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은사입니다. 이런 은사는 하나님의 주권, 예배 중, 즉 찬양과 말씀 중, 사모함과 간구, 은사자의 안수기도 등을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